여보, 나 임신이래. 임테기 결과도 믿겨지지 않아서 산부인과에 다녀왔는데 임신이 확실하대.
그게 정말이야?
당신도 믿기 힘들지? 10년 동안 노력해도 못 가진 아이를 드디어 가졌어, 나. 7주임에도 불구하고 심장 소리도 우렁차게 들리고 아기집도 너무 예쁘게 지었대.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고 치료를 견지한 건 정말 잘한 일인 것 같아.
장난해. 설마 그 아이를 낳을 생각은 아니지?
당연히 낳아야지. 왜 그런 말을 해?
걔를 낳으면 우리 인생에 지옥이 펼쳐질 수도 있는데 낳겠다고?
애를 낳는데 왜 지옥이 펼쳐져? 아이는 희망이고 사랑이고 우리 부부를 이어주는 끈이고 띠야.
그건 건강한 아이를 낳았을 때나 하는 소리지. 장애아가 태어나도 그런 꿀발린 소리가 입에서 나올 것 같아?
우리 아이가 장애아일지 아닐지는 누구도 모르는 일이잖아.
40 넘어서 아이를 낳으면 아픈 애가 태어날 확률이 훨씬 올라간다는 것도 몰라? 요즘 장애아들이 옛날보다 눈에 띄게 많은 게 다 무엇 때문이라고 생각해? 그게 다 산모들 나이가 많기 때문이야. 내 아이가 장애아란 건 생각만 해도 끔찍하니까 그 아이 포기해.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는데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야? 출산은 그 누구나 할 것 없이 여러 가지 리스크가 존재하는데 그렇다고 구더기가 무서워서 장을 안 담글 순 없잖아.
난 지금 확률을 말하고 있는데 구더기 말이 왜 나와?
이럴 거면 뭐하러 불임 치료하고 아이를 만들었어?
네가 하고 싶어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협조했어. 솔직히 아이를 만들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냥 배설하고 싶어서 했을 뿐이야. 지금까지 안 생기던 애가 40 넘어서 생길 줄 누가 상상이나 했겠냐고.
어머니는 얼굴만 보면 아들 낳으라고 하시는데 드디어 아기가 생기면 좋아할 일 아니야?
그러니까 아이를 낳기엔 산모 나이가 너무 많다고 하는데 왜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야.
당신이 뭐라고 해도 난 이 아이를 낳을 거야. 이 아이를 포기하면 난 두 번 다시 엄마가 될 수 없을 수도 있어. 신이 주신 소중한 선물을 절대 손에서 놓지 않을 거야.
방금 엄마한테 전화해서 어떻게 할지 물어봤어. 근데 엄마도 나랑 같은 생각이야. 늙은 여자 배에서 나온 애는 문제 있을 게 뻔하니까 포기하래. 우리 집에 아픈 애가 태어나는 건 용납 못 하신다고 했으니까 말 들어.
싫어, 난 무조건 낳을 거야.
나랑 우리 엄마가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거야. 땅이 썩었는데 제대로 된 작물이 나올 것 같아?
그것도 어머니 말이야?
그래, 우리 엄마가 40 넘은 여자의 자궁은 썩어서 제대로 된 애가 나올 리가 없대. 난 우리 엄마가 23살 때 낳은 아들이고, 우리 엄마가 네 나이 때 난 벌써 19살이었어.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란 말이야? 요즘엔 40 넘어서 출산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분들이 낳은 애들은 다 아픈 애란 말이야?
남들이 건강한 애를 낳았다고 우리가 건강한 애를 낳는다는 보장은 없잖아.
출산 자체가 리스크를 동반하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 세상 누구도 무서워서 출산 못해.
긴 말 필요 없고 하나만 물을게. 우리가 결사반대해도 꼭 그 아이 낳을 거야?
무조건 낳을 거라고 했잖아.
그럼 이혼하고 우리 집에서 나가.
이혼하겠단 말이야?
나랑 우리 엄마 말에 반항하는 여자는 우리 집에 필요 없어. 장애아 낳아서 우리 집안에 똥칠하고자 하는 여자는 썩 꺼져.
자기 아이가 이 세상에 태어나는 거 보고 싶지도 않아?
보지도 못한 작은 세포를 내 아이라고 해봤자 무슨 감흥이 생기겠어. 이혼하면 양육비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 낳지 말라고 한 걸 억지로 낳는 거니까 불만 없지.
그렇게 해. 이혼하고 나 혼자 아이 키울 거니까 남남으로 살아 우리.
임신 중에 문제 있어도 연락하지 말고 태어나도 연락하지 마, 알겠어?
9개월 후.
그때 그 아이는 태어났어?
며칠 전에 낳았는데 왜?
낳았음 연락을 했어야지 무슨 인간이 그래?
태어나도 연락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어?
아무리 그래도 내 아이를 낳았으면 나한테 알리는 게 예의지.
너도 예의란 말을 아니? 예의가 뭔지 책임감이 뭔지 염치가 뭔지 전혀 모르는 인간인 줄 알았잖아.
나 그렇게 무식한 놈 아니야? 그래서 아이는 건강해?
그걸 내가 꼭 대답할 필요 있어?
선뜻 대답 못한다는 건 문제가 있단 뜻이겠지? 그것 봐, 내가 그랬지. 40 넘어서 출산하면 장애아가 나온다고. 내 말 안 듣고 기어이 애를 낳더니 꼴 좋네.
아이는 건강해.
정말 그럼 건강하다는 진단서 보내봐.
그런 게 어딨어.
병원에 얘기해서 증명 떼달라고 해.
황당하니까 제발 좀 꺼져줄래? 힘든 임신기간도 혼자 견디고 출산도 혼자 했어. 몸과 마음이 너덜너덜해진 나한테 더 이상 상처 주지 말고 제발 날 좀 가만 놔둬.
내가 그 정도로 악마도 아니고 그렇게 싹싹 비니까 자비를 베풀어주지. 일단 지금은 조용히 있을게. 하지만 내 아이가 태어난 이상 그 아이에 대해 나도 알 건 알아야 하잖아. 언제면 그 아이한테 장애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 있는 거야?
장애가 언제 나타날지는 아무도 몰라. 한 달 뒤에 나타날 수도 있고 석 달 뒤에 나타날 수도 있고 1년 뒤에 나타날 수도 있어.
그렇게 따지면 끝이 없잖아. 그럼 난 언제까지 기다려야 한다는 거야? 너랑 이혼하고 엄마 등살에 못 이겨서 재혼하고 와이프가 임신도 했는데 딸이래. 엄마는 무조건 아들 손주가 있어야 하니까. 네가 낳은 아들에 대해 잘 알아보라고 하는데 어떡하지?
나랑 상관 있어? 날 버릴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왜 이래? 첫째가 딸이면 둘째, 셋째 계속 낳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언젠가는 아들 낳는 날이 오지 않겠어?
하긴 지금 와이프는 너랑 달리 젊었으니까 금방 둘째가 생기겠지. 근데 엄마가 자꾸 지금 당장 아들 손주를 내놓으라고 하니까 문제란 말이야. 이건 어때? 일단 네가 낳은 아이를 나한테 넘기는 건. 키우다가 장애가 있단 걸 발견하면 그때 너한테 돌려줄게.
그걸 말이라고 해. 네가 인간이니? 내 아들이 물건이야? 네가 갖고 싶음 가지고 버리고 싶으면 버려도 되는 하찮은 존재야?
내 배 아파서 낳은 내 아들이야. 절대 니들 같은 것들한테 안 넘겨.
자기 생각만 하지 말고 애를 생각해봐. 우리 집은 10억 원이 넘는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넌 뭘 가지고 있어? 결혼해서부터 쭉 전업주부였으니까 그렇다 할 능력도 없는데 무슨 돈으로 애를 키울 생각이야? 우리 집에서 크면 부족한 것 없이 모든 걸 누리면서 클 수 있는데 너랑 살면 빈곤한 싱글맘 아이로 불쌍하게 커야 돼. 네가 정말 애를 생각하는 애미라면 애를 우리 집으로 넘겨야 하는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네. 내 감정만 생각하지 말고 애 미래를 먼저 고려해야 애미지. 알겠어. 나중에 애가 건강하다는 걸 알게 되면 연락할게. 아직은 너무 어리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엄마인 내가 곁에서 돌봐줄 필요가 있어.
그래, 그럼 1년 뒤에도 애가 건강하다면 나한테 연락해. 순순히 아들을 넘기면 거기에 따른 보상은 해줄게. 연락이 없음 애가 문제 있단 걸로 알게. 꼭 연락 주기 바란다. 너한테도 나쁘지 않은 제안이잖아.
5년 후.
너 오늘 아울렛에 갔었지?
갑자기 뭐야?
갔는지 안 갔는지만 말해?
갔었는데 왜?
5년 사이에 폭삭 늙었더라.
주둥이에 걸레를 물었나? 47살 나이에 딱 맞게 자연스럽게 익었거든.
32살인 내 와이프 얼굴 보다가 47살 갱년기 아줌마인 네 얼굴을 보니까 역겨워서 토 나올 뻔했다 그 말이야.
굳이 그딴 소리 하려고 5년 만에 연락했니? 그리고 나 아직 갱년기 아니야.
아 그래, 여자 나이 47살이면 갱년기가 아니라 폐경기지. 고추로 말하자면 다 피고 쓸쓸하게 바닥에 떨어진 시들어지고 비참한 꽃. 보는 사람 하나 없고 무참히 남의 발에 밟히는 처참함. 지금의 네가 딱 그 처지야.
그러는 너는 노년기니? 넌 영원히 나보다 3년 더 늙은 인간이란 것도 몰라? 장생불로는 고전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시나리오일 뿐. 세월은 그 누구한테나 공평해. 32살인 네 와이프도 곧 40 되고 50돼. 화무십 일홍도 몰라?
남자는 50이면 한창이야.
너만의 착각은 아니고. 몸뚱이 절반은 관에 들여놓은 인간이 아직도 지가 청춘인 줄 아니? 자뻑이 심한 중늙은이랑 산다고 젊은 네 와이프가 맘고생이 심하겠다.
내 와이프는 너랑 달라? 나이는 어려도 배려심 있고 엄마와 내 말에 무조건 복종하는 착한 여자야.
그러던가 말던가 나랑 상관있니? 우린 이미 5년 전에 이혼한 남남인데 내가 네 와이프 소개까지 들어야 하니?
오늘 아울렛에서 손잡고 다니던 남자애가 내 아들이야.
양육비도 한 푼 안 준 인간이 뭔 아들 타령이야? 그 아이는 내 아들이야.
내 유전자를 물려받은 내 아들이잖아. 잘 걷고 잘 웃고 말도 잘하는 것 같던데 왜 나한테 연락 안 했어? 애한테 아무 문제 없으면 나한테 아들을 넘기겠다고 약속하지 않았어?
그걸 정말로 믿었니? 바보가 따로 없네. 내가 왜 임신 중인 날 버린 너한테 목숨 같은 내 아들을 넘기니? 그 아이는 내 배 아파서 낳은 내 아이야.
그 아이 나한테 줘 부탁이야.
젊은 와이프 있다며? 둘이고 셋이고 아들 낳을 때까지 낳으면 되지 왜 자꾸 내 아들한테 집착하는 거야?
그게 그 여자는 애를 둘이나 낳았는데 다 딸이어서 이혼했고, 세 번째 와이프를 들였는데 그 여자도 작년에 딸을 낳았어. 엄마는 아들 손주가 없다고 매일 바가지 긁어대시고 밖에서라도 아들을 만들어 오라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냐고. 아들 손주를 낳아주지 않으면 재산은 한 푼도 안 준다고 하는데 어떡해. 너한테서 아무런 소식이 없길래 애한테 장애가 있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날 감쪽같이 속이고 그동안 내 아들을 독차지하고 지만 행복하게 살았던 거야?
너도 5년 동안 애를 셋이나 낳으면서 즐겁게 잘 살았으면 된 거 아니야?
다 쓸모없는 딸들 뿐이니까 이러지.
딸이 왜 쓸모가 없어. 웃기는 집구석이다 진짜.
엄마가 딸은 시집 보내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고. 무조건 제사 지내줄 아들을 낳으라고 한단 말이야.
그럼 또 젊은 여자 찾아서 아들 낳으면 되겠네.
나도 이젠 지쳤어. 내 나이 이제 50이야. 여자 만나서 꼬시고 임신시키고 그런 게 이젠 힘에 부치고 짜증나. 내가 꼭 마치 후대를 번식하기 위한 동물이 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비참해.
사실이잖아. 넌 아들을 낳으라는 네 애미한테 휘둘리는 꼭두각시잖아. 싫어도 노력해봐. 또 누가 알아 단번엔 아들이 나올지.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님 뭐란 거야?
사실 몇 달 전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그때부터 그쪽 기능을 상실해버렸어 나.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속으로만 끙끙 앓고 있는데 죽을 맛이 따로 없어. 그런 서글픈 내 사정도 모르고 엄마는 눈만 뜨면 아들 손주 타령을 하는데 미치기 일보 직전이란 말이야. 너도 내가 불쌍하지? 내가 불쌍하면 나한테 아들 줘도 되지?
내 아들은 물건이 아니야. 절대 안 줘.
그럼 재판으로 갈 수밖에 없네.
재판으로 가도 나한테 친권이 올 확률이 훨씬 더 높아.
대체 왜 그렇게 반항하는 거야? 부동산과 현금을 10억 원 넘게 가지고 있는 우리 집에 와서 재산 다 물려받으면 좋은 거 아니야?
그런 거 필요 없어.
넌 필요 없어도 애는 필요할 수도 있잖아. 내 아들 인생을 네가 맘대로 결정하지 마. 내 유전자를 이어받은 내 아들을 너만 독차지할 욕심 부리지 말라고.
100번을 말해도 1000번을 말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니까 포기해. 그 어떤 식으로도 엮이고 싶지 않아서 양육비도 포기했는데 이제 와서 그딴 식으로 나오는 건 비열함과 야비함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그날 저녁.
이런 도둑년을 봤나? 너 내일 당장 내 손주 우리 집에 보내.
이게 누구야? 10년 동안 날 노예처럼 부려먹으면서 불임이라고 온갖 구박을 다한 못된 할망구잖아. 지은 죄도 많은데 아직 죽지도 않고 살아있어요? 70세를 못 넘길 줄 알았는데 멀쩡히 살아있는 걸 보니까 역시 신은 존재하지 않나 보네요.
안 본 사이 머리 많이 컸다 너? 내가 괴롭혀주지 않으니까 스멀스멀 싸가지가 삐죽삐죽 나왔나 본데. 그래봤자 넌 내 손바닥 안에 모래야. 내가 쥐고 싶으면 쥐고 뿌리고 싶으면 뿌려도 되는 하찮고 아무런 가치도 없는 그런 모래.
더러운 그 주둥이는 세월이 지나도 녹슬지도 않고 사람을 힘들게 하고 상처만 주는 그 주둥이를 준 그쪽 부모님 얼굴이 보고 싶네요.
대체 어떤 부모길래 딸 자식을 그렇게도 재수없이 키웠을까요? 저도 아들 낳아 키워봐서 잘 알지만 아이의 일거수일투족은 부모의 품위를 그대로 알려주는 거울과도 같은 것이지요.
헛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내 손주나 넘겨. 애가 장애가 있다고 한 거짓말에 5년이나 속은 걸 생각하면 니년의 주둥이를 잘라서 푹푹 삶아 돼지한테 먹여도 시원치 않아.
말하는 수준하고는 나이를 똥구녕으로 쳐드신 그쪽 주둥이는 싹둑 잘라서 지나가는 똥개한테 던져주고 싶거든요.
저런 싸가지년.
인연 전연하지 말아요. 저 이젠 그쪽 며느리도 아니고 그쪽한테 년소리 들을 일 없습니다. 또한 제 아들을 그쪽들한테 줄 생각 또한 1mm도 없으니까 포기하세요.
네가 순순히 준다는 생각은 애초에 하지도 않았어. 멍청한 년이 똥고집 하나는 알아줘야 할 정도로 골치 아팠으니까. 최고의 변호사 찾아서 우리 손주를 데리고 올 거니까 각오해. 그게 싫으면 1억 원 줄 테니까. 그거 먹고 내 손주 나한테 넘겨.
1억 원이 아니라 10억 원을 준다고 해도 싫은데요?
니네 친정도 거지고 너도 거지잖아. 1억 원이면 떡이지 어디서 감히 싫대? 1억 원이면 니네 부모님이랑 해외여행도 갈 수 있고 사고 싶은 것도 다 살 수 있어.
전 그딴 데 관심 없고요. 제 아들만 있으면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사람입니다. 제가 포기하지 않는 한 제 아이 친권이 그쪽들한테 갈 가능성은 아주 희박하단 거 아시죠?
그건 모르는 일 아니니? 네가 애를 때리고 소리치는 소리랑 애가 우는 소리가 자주 난다고. 이웃들이 증언해주면 넌 친권 양육권을 상실할 뿐만 아니라 아동학대로 깜방에 들어갈 수도 있는데.
돈으로 증인들을 매수할 생각인가요? 그게 밝혀지면 그쪽이 더 위험해진다는 것도 몰라요?
내가 꼭 그러겠다고 했니? 난 그냥 너한테 애를 포기하라고 경고했을 뿐이야.
그 경고를 무시한다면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네가 살고 있는 주소를 알아내서 내 손주를 데리고 와야지. 내 손주를 찾기 위해서라면 난 방법 수단을 가리지 않을 거야.
다 소용없을 텐데요?
무슨 뜻이니?
저랑 제 아들은 내일 미국으로 떠나니까요.
뭐야, 우리한테 애를 뺏기지 않으려고 미국으로 도망간단 말이야?
겨우 그쪽들이 무서워서 그 먼 미국에까지 가겠어요?
그럼 무슨 이유로 간단 말이야?
아이를 위해서 가기로 했거든요. 제 아이는 다른 동갑내기 아이랑 많이 다르다는 판정을 받아서요.
역시 장애가 있는 애를 낳은 거야? 내가 그럴 줄 알았어. 40 넘은 여자의 썩은 자궁에서 제대로 된 애가 태어날 리가 없지.
제 아이는 영재 판정을 받았고요. 아이의 성장을 위해 미국에서 교육받는 게 더 적합하다는 전문가의 조언에 따라 미국행을 결정했습니다.
영재, 네가 낳은 애가 어떻게 영재란 말이야?
유치원 친구들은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싶어 하는데 제 아이는 우주에 대해 궁금해하고 어쩌다 제가 자동차를 사주면 다 뜯어서 내부 구조를 관찰하는 데 열중하는 아이입니다. 유치원 아이가 저도 알아듣기 힘든 어려운 과학 영상을 즐겨보고 영어에 관심을 가져서 동영상을 틀어줬더니 겨우 반년 만에 미국 과학자들의 강연을 거의 알아들을 수 있는 집중력과 기억력을 보였습니다.
그럴 리가. 그럼 우리 손주가 천재란 말이야? 아니, 천재는 다 바보라고 했는데 걔 혹시 바보 아니니? 정신분열증, 허언증 뭐 그런 병에 걸린 거 아니야?
제 아들한테 그따위 막말하는 거 용납 못하니까 그 주둥이 다무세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즐길 때는 놀랄 정도로 어른스럽지만 엄마 품에 안겨서 놀 때는 여느 아이들과 똑같이 귀엽고 철없고 예쁜 제 아들입니다.
미국에는 내가 따라갈게.
뭐라고요?
육아라면 너보다 내가 더 경험 있어? 난 돈도 있으니까 그 아이를 잘 케어할 수 있어?
돈이라면 저도 있을 만큼 있는데요.
너한테 돈이 어딨니? 복권이라도 당첨됐어?
저희 친정아빠가 조부모님한테서 물려받은 시골 땅이 몇 년 전에 재개발을 한 덕에 그쪽 집안보다 훨씬 많은 자산을 갖게 됐거든요. 하나밖에 없는 손주를 위해서 아낌없이 투자해주시는 부모님이 계셔서 저와 제 아들은 아무 걱정 없이 미국으로 유학 갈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돼. 니들 같은 거지 집구석이 우리 집보다 더 많은 재력을 가지다니. 세상에 이럴 수는 없어.
누군 처음부터 잘 살고 누군 처음부터 가난한가요? 재벌도 아니고 그깟 10억 원 좀 넘는 재산으로 자식을 멋대로 휘두르려고 한 그쪽이랑 달리 저희 부모님은 조건 없이 아낌없이 자식한테 다 내주는 훌륭한 사람들입니다.
네가 오늘 내 혈압을 올려서 내가 죽는 꼴을 보려고 작정했니?
못된 인간일수록 안 죽고 오래오래 잘만 살던데요? 죽지 말고 벽에 똥칠하면서 오래오래 사세요. 구질구질하게 살면서 저한테 시집살이 시킨 벌 다 받고 떠나세요. 마지막으로 아들 손주는 아마 영원히 못 볼 수도 있겠네요.
아주 저주를 퍼붓고 있네. 우리 아들은 이제 겨우 50밖에 안 됐는데 왜 아들을 못 낳는단 거야?
얼마 전에 사고가 나서 후대를 번식할 기능을 영원히 상실했단 말을 못 들었나 봐요? 효자 아들이 엄마를 생각해서 비밀로 했나? 아암튼 이젠 그만 아들 손주 포기하는 게 현실적일 것 같은데요? 50대 아들도 이젠 그만 편히 노후 즐기게 해주시라고요.
내가 널 가만둘 것 같아. 사람 붙여서 반드시 널 찾아내서 혼줄 내고야 말 거야.
전 당장 내일 미국으로 떠나는데 미국까지 따라오려고요? 재주 있으면 미국에 가서 저희 모자를 찾으시던가요. 참 안 됐네요. 그렇게 아들 손주를 원했는데 결국 죽어서 제사 지내줄 아들 손주를 얻지 못하게 돼서 말입니다. 정말 샘통입니다. 부디 남은 여생은 지은 죄를 조금이라도 반성하고 죗값을 치르면서 살길 바래요.
그 후 전 미국으로 건너와서 아들과 함께 충실하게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 와서 훨씬 더 많은 걸 매일매일 흡수하고 배우는 아들을 보면 뿌듯하기도 하고 안쓰럽기도 합니다. 다른 아이들처럼 근심 걱정 없고 철없이 마냥 뛰노는 동년이 아닌 제 기준으로는 무척이나 어려운 걸 배우고 익히는 모습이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본인이 즐기고 재미있어 하니까 그걸로 위안을 삼고 기꺼이 뒤에서 밀어주고 있습니다. 제 아이가 큰 인물이 되는 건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건강하고 사회에 도움이 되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전 남편에 관한 소식은 간간이 들려오는데 전 남편은 사고로 정말 남성적인 기능을 잃었고 이혼당했다고 합니다. 나이도 있고 이제 더 이상 재혼은 힘들 수도 있겠죠. 아니, 설사 재혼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원하는 아들을 낳을 일은 거의 없겠죠. 한심한 인간의 비참한 말로죠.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셨나요? 멤버십은 사랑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한 편 더 어떠세요?